아 진짜 루돌프랑 사회적 거리두기 한다고 혼자 이래 스키 타고 왔는데 두 번은 못하겠다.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힘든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laughs> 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게 요리하다 쉽재 준쉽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그러면 오늘의 요리는 삼겹살 크림 파스타. 한국의 삼겹살과 이태리의 크림 파스타의 만남. 생각만 해도 기대가 되네요. 가봅시다. 오늘의 재료를 소개해드리자면 참 간단합니다. 삼겹살, 파스타면, 계란, 치즈, 그리고 소금, 후추만 있으면 됩니다. 참 간단해요. 파스타면을 삶기 위해 물을 끓여놨어요. 자, 끓여놓고 그 사이에 우리는 소스를 만들 건데, 오늘 파스타가 오리지널 정통 크림 파스타라고 해서 크림이 안 들어가요. 저희가 원래 알고 있는 까르보나라처럼 크림이 안 들어가고 계란, 치즈, 후추 이렇게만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엄청 간단하니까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스 먼저 만들어 볼게요. 계란 소스는 1인분 기준 뭐 계란 한 개씩 하면 되는데 크리스마스니까 좀 많이 먹게 두 개씩 하겠습니다. 2인분 기준으로 만들어 볼게요. 계란을 볼에다가 놔주시고, 자, 이렇게 소스를 엄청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소스예요. 이렇게 물이 끓으면 소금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제 물 100, 소금 1 비율로 넣어줄 거예요. 소금이 많이 들어가겠죠? 소금을 충분히 넣어줍니다. 소금 많이 넣어주고요. 그리고 면 잡는 법 배웠죠? 이렇게 끝에 넣어줄게요. 면 이렇게 넣었으면 이렇게 막 넣으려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들이 알아서 들어가요. 따뜻한 물에 이렇게 넣어주면 푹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넣어줍니다. 면을 이렇게 넣고 타이머로 8분 맞춰줄게요. 그러면 물 끓을 때 기다릴게요. 이제 물 끓이는 동안 삼겹살을 구워볼게요. 삼겹살 올라갑니다.
이렇게 삼겹살을 쓰게 된 이유는 원래 정통 파스타에 관찰레라고 돼지 볼살을 염장해서 이렇게 베이컨처럼 만든 게 있어요. 이제 그 지방으로 이제 나온 기름으로 쓰이는데 한국에서는 관찰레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삼겹살을 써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겹살이 들어가게 된 거예요. 삼겹살을 크게 썰어서 나는 크게 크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써시고, 작게 작게 써는 분들은 이제 작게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겹살 굽고 이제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기름이 너무 많은데 싶으면 키친타올로 이렇게 조금만 흡수를 시켜줘요. 자, 고기를 다 굽고 나면 이제 이걸 식혀야 돼요. 팬을 식혀서 이제 면이랑 소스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팬을 충분히 식혀줄게요. 얼마나 식혔는지 확인해 보려면 소스가 계란으로 만들었잖아요. 그게 계란이 익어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스를 넣었을 때 계란이 익지 않도록 식혀줄게요. 충분히 팬을. 면을 체에다 걸러줄게요. 면이랑 면수랑. 이게 너무 고기보다 빨리 돼버렸다, 면이 빨리 익어버렸다 하면 이렇게 따로 해서 옮겨줘요. 팬이 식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근데 면은 뿐다 하면 막간 꿀팁! 이렇게 체에 걸러서 면을 따로 이렇게 옮겨요. 옮겨서 여기다가 기름을 살짝만 둘러 놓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안 불어요. 이렇게 조금만 해놓읍시다. 팬의 열기를 완전 다 식히지 마시고 열기가 조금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제 면을 넣어주시고 불을 조금만 약불로 해주시고 이제 고기랑 이제 기름이랑 섞어줘요. 소스. 계란 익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계란 익지 않을 정도의 열기로 이렇게 해서 간을 맞춰줄게요. 먹어보고. 자, 간을 소금 많이 넣지 말고 삼겹살이 충분히 짜봐요. 그러니까 해서 파스타 위에 눈이 쌓여 있어요. 삼겹살 크림 파스타 완성되었습니다. 빵! 삼겹 크림 파스타 쉽재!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laughs> 다시.
재밌네.